안녕하세요. 오늘도 K-POP에 들어갈 상큼한 소스를 전해드리는 케팝 소스의 깔라만시 꼬부기입니다. 이번 달도 여전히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수많은 아티스트들. 오늘은 유월 마지막 주에 컴백하는 아티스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청순돌의 대명사 에이핑크가 여섯 번째 미니 앨범 Pink Up으로 컴백합니다. 멤버마다 순차적으로 공개되는 타이틀곡 파이브의 티저를 통해 에이핑크 특유의 청순미를 느껴볼 수 있었는데요. 벌써부터 많이 기대가 되는 에이핑크의 컴백, 판다들의 심장을 어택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그룹 위너의 전 멤버 남태현이 만든 밴드 사우스클럽이 첫 미니 앨범으로 찾아옵니다. 이천십육 년 건강상의 문제로 위너를 탈퇴 후 자신만의 밴드를 결성해 나오는 첫 앨범이라는데요. 위너의 막내에서 사우스클럽의 리더가 된 남태현의 새로운 모습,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같은 날 K-팝 스타 시즌 식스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한 가수 샤넌이 삼 년 만에 새 앨범으로 컴백합니다. 최근 K-팝 스타 식스 이후 복면가왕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샤넌. 샤넌이 이번 컴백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한 보컬리스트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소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도 새로운 소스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